루미아 캐치 티니핑을 더 재미있게 즐기는 코멘터리에 온걸 환영해. 오늘의 초대 손님을 소개할게. 하츄핑! 어서 와. 친구들 안녕? 오랜만이야, 츄. 반가워, 하츄핑. 이제 시작해 볼까? 사랑해, 하츄핑. 열심히 만들었나보네, 캔디? 아! 어? 어? 정말 <laughs> 빨간데, 샤샤? 오 어? 어? 그래? 좀 덥긴 한데... 난...괜찮아... 으아! 하츄핀! 너, 하츄핀이 왜 아픈지 아는 거지? 제발, 아는 걸 얘기해줘! 응? 그만 좀 어? 두드려! 걔한테 별똥별 모양 반점이 어? 생겼다며! 그럼 별똥별 사탕을 먹은 거겠지 저런 그 사탕은 디저트 마을 출신이 아닌 핑이핑에게는 독이나 다름없어 그 아이 몸 전체에 반점이 퍼지기 전에 꽁꽁 딸기를 먹여야 한다고 하우스들의 정체가 뭘까 모르는 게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츄 신기한 친구들이야 츄 그래도 하우스 덕분에 하츄핑을 구할 방법을 알아서 다행이야. 당장 찾으러 가자, 해! <laughs> 그 저런 곳이 있었다니 하트로즈에도 우리가 모르는 곳이 많나 봤죠. 휴 위험한 곳도 망설이지 않고 가는 티니핑들 나좀 감동이야. 나도 쬲 우리 티니핑들 더 사랑스럽게 대해 줄 거야 쬲.

있어야 하는데 꽁꽁 딸기야 이제 하츄핑을 구할 수 있어 어, 어? 샤샤핑이 음, 안 돌아오네 하 어? 아아 얘들아 꽁꽁 딸기를 구했어 우와 샤샤핑 히어로 같아 샤샤핑 너무 멋졌죠 샤샤핑도 하츄핑이 건강해져서 고마울걸? 나도 그렇고! 흥! 루미도 샤샤핑 봐서 봐주는 줄알았죠아잉 고마워, 하츄핑! 아니야, 샤샤! 하츄핑이 나았으니까 그걸로 됐어! <laughs> 날 위해 이렇게 했었지! <laughs> 정말 <그거> <웃음> 고마워! <laughs> 하츄핑! <laughs> 츄핑, 오늘 재밌었어? 응, 로미! 오늘도 재밌었었죠! 다음에도 또 같이 이야기하자!